유독 아이와 대화를 못하는 엄마 중에는 좋은 엄마 콤플렉스에 빠진 엄마들이 많다. 좋은 엄마 콤플렉스는 좋은 엄마가 되어야 한다는 강박관념을 갖고 있으며 그것이 삶의 유일한 목표인 것을 말한다. 원래 열등감이 있거나 육아로 인해 자존감이 낮아진 엄마들이 이 콤플렉스에 빠지기 쉽다. 이들은 자신의 채워지지 않는 욕구를 아이를 통해 채우려고 하고 아이가 사랑받으면 자신이 사랑받는 것이라 생각한다. 다음은 좋은 엄마 콤플렉스에 빠진 엄마들이 자주 보이는 증상이다. 좋은 엄마가 되는 것이 유일한 삶의 목표가 되면 아이가 뒤처질 때 매우 불안하다. 아이는 못난 자신을 숨겨줄 방패막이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아이에게 과도하게 집착하고 통제한다. 아이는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결국 엄마와 대화의 문을 닫아버린다. 그러다 아이가 자라서 점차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면 엄마는 극심한 우울과 공허함에 빠지게 된다. 아이를 잘 키우고 싶다면 스스로를 가치 있게 생각하고 있는지 먼저 점검해보자. 그래야 왜곡된 모성으로 엄마와 아이 모두를 망치지 않을 수 있다. 한 권으로 끝내는 자녀 대화의 모든 것. 현명한부모가꼭알아야할대화법.